전남친이 연락이 올지, 전남친 이번 주 안에, 전남친이면 얼마나 전남친이에요? 전남친이면? 맞네, 맞네. 나 너무 오래돼서 까먹고 있었어요. 저 횟수로 3년 만이잖아요. 직선비님. 아직도 기억하시고 보러 와주셨네. 나 너무 감동적이다. 응? 얼마 안 됐어요? 그럼 봐드릴 수는 있죠. 그럼 봐드릴 수는 있어요. 한 달하고 4일이면 오래됐는데? <laughs> 비엔나님, 한 달하고 4일이면 오래된 거야. <laughs> 어? 아직 제가 비엔나님의 연령대는 모르겠는데 요새는 비엔나님 100일이면 장수 커플이래. 애들이 얘기하기로는. <laughs> 네, 어서 오세요. <laughs> 나이 생년월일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나이랑 질문을 해요. 이제 전남친이 언제 이번 주 안에 연락 올지 안 올지죠. 그러니까 본인 나이, 남친 나이. 그냥 여기 채팅창에 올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카톡으로 주셔도 되고 편한 대로 하세요. 타로를 뭐 쓸까 고민이네요. 오랜만에 타로를 만지니까. 일단 이너 타로 쓰겠습니다. 네. 18, 전남친은 19. 현재 18이라 그럼 임오생 말띠. 02년생 맞아요? 비엔나님? 그럼 남친은 뱀띠겠네요? 이제 19, 01년생? 자, 맞나요? 본인은 02년생, 남친은 01년생. 맞네요. 자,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지금 쓸 타로는 이너 타로라고 합니다. 이너 타로라고 하고요. 저랑은 꽤 이게 보이시죠? 카드 날긋날긋한 거. 예, 저랑은 꽤 오랫동안 함께한 카드예요. 제가 17살 때부터 이 카드를 썼으니까 꽤 오래 함께 했죠. 네, 꽤 오래 함께 했어요. 일단은 한번 봐볼게요. 상담 영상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비엔나님과 그냥 간단하게 봐드려요. 네, 정말 간단하게. 옛날처럼 깊게는 제가 지금 못 봐드려요. 예. <laughs> 그러려고 방송을 킨 건 아니라서. <laughs> 예. 일단 본인은 18, 남친은 19. 네. 240일이면 장수 커플이에요. 내가 알기로는. 고등학생들의 나이에 18, 19에 240일이면 엄청 장수 커플이라고 들었어. 나 듣기로는. 한 100일만 사귀어도 완전히 오래된 무슨 골수 커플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 어? 자, 이거.
맞죠. <laughs> 근데 비엔나님, 이 친구랑 240일 동안 사귀면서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한 적 없어요? 어? 이 친구랑 만나시면서 헤어진 건 처음이에요? 이 친구랑 240일이면 꽤 오래 사귀었다라는 얘긴데 왜 그럴까? 내가 왜 물어봤냐면요. 비엔나님 카드에 보니까 지금 비엔나님 카드에 뜨기를, 비엔나님 카드에 나오기를 약간 이런, 약간 이별이나 사랑이나 이런 되돌이표 있죠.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고 하는 요 과정들의 일련의 그런 사랑을 겪는 이 과정들에 대한 약간의 트라우마 같은 게 좀 남아있다라는 카드가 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소위 말한 이런 잦은 뭐 다툼이라든지 혹은 뭐 이렇게 만났다 헤어지는 뭐 이런 이별이라든지 이런 사랑의 이런 애정정선의 과정들 있죠. 이런 거에 대한 약간 트라우마가 있다. 어떻게 보면은 참 연애할 때도 사랑을 할 때도 연애할 때나 사람을 만날 때 굉장히 밝고 굉장히 막 활기차게 굉장히 막 이렇게 활동적이게 만나는 친구인데 이런 약간 자기가 약한 부분, 내가 약한 이런 부분 쪽으로 들어가면 사람은 누구나 약점이 있잖아요. 그런 비엔나님이 이런 약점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한없이 약해지나 봐. 그러니까 이런 거에 약간 트라우마가 남아있다라는 카드가 떠요. 그러다 보니 사실은 이 친구랑 굉장히 잘 지냈던 것 같아요. 지금 카드 보니까. 이 친구랑은 굉장히 지금 보니까 이렇게 4번 이제 완지죠? 4번 완지 카드가 뜨는 것처럼 이 친구랑은 굉장히 잘 지냈다라는 얘기를 해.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우리 20, 30대, 30, 40대 친구들이었다라고 하면 나는 너랑 결혼도 할 거야 라고 생각했을 만큼 그렇게 잘 지냈다라는 카드가 뜨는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별을 하게 되고 헤어지게 됐던 이 과정 중에 본인의 어떤 약점이라든지 이 사람과 지내면서 약점이라든지 혹은 의도치 않게 다툼이 내가 좀 약한 부분으로 접어들었다든지 이렇게 돼서 약간 이렇게 어긋나게 된 느낌 같아요, 비엔나님. 네, 맞죠? 네, 그런 느낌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카드. 근데 이제 서로가 서로에게, 비엔나님도 그렇고 이 남자분도 그렇고 서로가 서로에게 아직까지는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얘기를 해. 딱 이별을 했다라는 카드는 남자친구한테 떠요. 일단 남자친구는 일단 이별이란 카드가 뜨거든요. 이게 남자친구 카드인데 지금 이별이란 카드가 뜨니까 사실은 본인이 먼저 헤어지자고 했는지 이 남자분이 헤어진다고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남자친구는 이별이라는 카드가 뜨기 때문에 남자친구가 이별을 일단은 선고를 했거나 이별을 받아들였거나 하신 건 같아. 그런데 반대로 보면은 이 남자친구한테도 어떤 말 못할 그런 마음이라든지 약간 기다리는 어떠한 이런 마음이라든지 이런 감정 상태라든지 이런 말 못하는 감정 상태들이 남자친구한테도 있었다라는 카드가 뜨거든요. 그러다 보니 두 사람이 서로가 서로에게 약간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 현재는. 그죠? 예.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 맞아요. 그러니까 남자친구 카드에서 이렇게 이별이란 카드가 뜨니까 이 친구가 이별을 선고했다든지 혹은 이별을 이제 받아들였다든지 최종적으로 결론이 끝났다든지 약간 이런 상황이지만 어쨌든 이 남자친구한테도 말 못할 무언가가 시크릿이 있다는 거지. 말 못할 비밀이 있다. 이렇게 뜨거든, 남자친구한테는. 그러다 보니 지금 비엔나님도 그렇고 이 남자분도 그렇고 서로가 서로에게 약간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으로 뜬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그래서 문제점이 뭘까요? 라고 봤더니 일단은 이건 펜타페이지예요. 펜타페이지란 얘기는 현실적으로 일단 현실적인 만남이나 이런 어떤 계기라든지 이런 풀릴 수 있을 만한 어떤 시점에 이런 뭔가가 포인트가 있어줘야 되는데 일단 두 사람이 한 달하고 이제 4일인가 지났다면서요. 그러니까 일단 그냥 편하게 얘기하기 편하게 한 달이라 할게요. 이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어떤 포인트가 없었던 것 같아. 어떤 현실적인 만남의 계기라던가 만날 수 있는 포인트라던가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아. 거기에다가 생각보다 우리 비엔나님이 좀 고집스러운가 보지? 펜타퀸이거든요. 생각보다 우리 비엔나님이 생각보다 이제 약간 고집스럽다 혹은 우리 이 비엔나님이 생각보다 조금 약간 이렇게 뭐라 그럴까? 애정이란 부분에서 막 애교 있게 하거나 막 정말 연약한 모습을 보이거나 막 이럴 수가 없는 스타일인 것 같아. 좀 이렇게 고집이 있고 약간 이렇게 좀 센 언니인 거지. 소위 말하면 센 언니라서 약간 이렇게 여린 모습을 못 보이고 막 이렇게 약간 막 이런 모습 못 보이고 막 정말 이런 모습 있잖아. 이런 거 못 보이고 약간 이런 사람인가 봐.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 상황은 지금 남자분아, 남자친구한테, 전 남자친구한테 약간 연약하게 보이고, 막 정말 후, 막 이러면서 이렇게 보이고, 막 좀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습 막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정말 연약하게, 막 여자처럼 진짜 여자 여자하게, 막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비엔나님, 그래, 그래, 그런 거야. 할 말 다 하고, 고집 세고 좀 센 언니인 거야. 완전 쿨하고, <laughs> 현실적이고, 그러시다 보니 남자 입장에서 말 못할 어떤 시크릿이 있기는 하지만 두 사람이 이렇게 풀릴 만한 접점이 없다라는 게 문제점이라고 얘기를 나오거든. 나오는 카드가.
그래서 이제 조언이 뭘까요? 라고 봤어. 그랬더니 조언이 뭘까요? 봤더니 펜타퀸인 건 맞지만 본인이 그런 고집스러운 센 언니인 건 맞지만 이걸 풀고 가고 싶으시면 이 관계에 어떤 개선이 필요하시다, 개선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완제퀸처럼 하래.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완제퀸이 어떤 말이냐면 설명을 좀 해주자면 약간 센 언니는 센 언니지만 조금 애교스럽게 그래도 조금은 좀 이렇게 융통성 있게 조금 받아줄 수 있게 조금 이렇게 하다못해 이렇게 열흘에 삶은 호박에 왜 뭐 바늘로 찔러도 이 안 들어간다 소리 막 이런 옛말이 있거든. 그런 것처럼 약간은 그냥 좀 물렁물렁하게 알면서도 모르는 척 조금 해주고 조금 이렇게 연약하게 해주고 약간은 요런 모습이 좀 필요하다라는 얘긴 거지. 근데 본인이 절대 이 센 언니의 기가 안 낮춰져. 낮춰지지는 않을 거지만 낮추려고 노력은 해봐라 이런 얘긴 거지. 그리고 일단은 조금 쉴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야. 휴식기가 필요하다. 두 사람 사이에 극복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게 일단은 좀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너무 지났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완전히 새롭게 시작하는 개념이 되는 거야. 이 휴식기라는 얘기는 완전히 새롭게 시작하는 개념이 필요하시다. 그렇게 이제 비엔나님이 약간 이렇게 본인이 리드하는 타입으로, 왜 이 전남친한테 일단은 여자라는 개념보다 친구라는 개념 있죠. 동성 친구 같은 그런 친구라는 개념으로서 일단 처음부터 새롭게 시작한다 생각하시고 가셔야 한다. 그게 아니시면 사실상 일단은 두 사람이 어긋난 부분이 조금 있기 때문에 바로 극복은 조금 어렵다라는 이야기거든. 응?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어요, 비엔나님? 응? 새로 오신 분들 저 구독 버튼 추천 한 번만 눌러주실래요? 이해가 됐어요? 자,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이번 주 안에 연락이 올까 궁금하다고 얘기했죠. 네. 본인이 연락을 하면, 비엔나님이 연락을 하면 답장은 오겠어. 답은 올 것 같은데 남자친구가 먼저 선으로 연락을 하진 않을 것 같아. 비엔나님이 어떤 질문을 한다거나 혹은 무슨 얘기를 한다던가 이런 걸 하면 답장은 줄 것 같아. 그런데 비엔나님한테 먼저 답을 해줄 것 같진 않아. 그러니까 먼저 너 잘 지내니? 뭐 어땠니? 저땠니? 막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진 않아. 이해가 됐지? 그러니까 개선의 여지, 개선의 가능성이라는 게 딱 지금 상태는 거기까지인 거야.
아, 이해했지? 어? 나 간단 타로라는데 또 보다 보니까 심도 있게 봤어. 네, 지금. 네, 이게 문제야. 한번 열면은 이 보는 게 재미있어서 <laughs> 나도 모르게 막 이렇게 얘기하고 이런 게 재미있어서 내가 지금 막 이렇게 심도 있게 보게 되거든. 시간이 지나도 먼저 안 올까요? 본인이 지금처럼을 고수한다면, 연인으로서를 고수한다면, 연인으로서의 시점이나 관점을 고수한다면, 그렇다면 안 와. 지금은 비엔나님이 이미 센 언니로 나갔지. 나는 이미 센 언니야. 저 남자의 기억 속에 연약하고 여리고 현모양처에 막 지고지순하고 막 정말 청순미가 뚝뚝뚝 흐르는 우리 그런 타입 아니게 됐어 이미 비엔나님. 어? 우리는 그런 타입이 이미 아니야 비엔나님. 기억하시지? 내가 무슨 말인지. 그렇기 때문에 이미 내가 센 언니로 갔잖아. 그러면 쏘쿨한 센 언니로 끝까지 가야 돼. 그러면 지금 쏘쿨한 센 언니라면 어떻게 하냐? 어? 쏘쿨한 센 언니라면 간단해. 쏘쿨한 센 언니들은 이렇게 되면 야! 친구하자. 야, 맥주 한잔해. 아, 친구해, 친구해. 이렇게 되는 거야. 센 언니들 애교 많아. 센 언니들도 애교는 없을까? 이 청순미가 뚝뚝뚝 흐르는 애교냐. 정말 이렇게 톡 건드리면 확 쓰러질 것 같은 이런 현모양처 같은 애교냐. 아니면 센 언니들이 가끔 정말 무서운 눈을 하면서 이렇게 부려주는 애교냐. 이게 틀린 거야. 그런데 비엔나님이나 나 같은 과는 이렇게 청순미가 뚝뚝뚝 흘러서 막 이렇게 톡 치면 쓰러질 것 같은 이런 애교가 아니고 센 언니들이 약간 이렇게 눈을 이렇게 풀어주면서 이렇게 해주는 그런 애교거든. <laughs> 절대로 절대로 애교를 피워도 이렇게 청순미하고 막 약해서 지켜줘야 될 것 같은 이런 게 아니고 무서워. 우리가 부리는 애교는 아주 무서워. 어? 죄송해요. 많은 분들이 지금 저한테 질문을 해주고 계신데 제가 지금 상담 중이라 지금 다 대답 안 해드리고 있거든요. 비엔나님이랑 요거 얘기 끝나고 나면 제가 다 대답해드릴게요. 예. 제가 중간에 말을 끊으면 다음 말이 기억이 안 나요. 제가 붕어머리거든요. 정말 딱 기억력 5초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거든, 비엔나님. 우리가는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미 센 언니로 갔지, 비엔나님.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와서 청순미가 뚝뚝뚝 흐르는 사람으로 바꿀 수는 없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되면 상황은 이 친구랑 일단 인연을 유지를 하고 싶고 나중에라도 시간이 조금 본인 말처럼 지나서라도 뭔가 개선의 여지를 보고 싶다라고 하거든. 일단은 이 친구랑 인연을 맺고 있는 게 중요해. 얘기가 조금 진전이 되고 인연이 이어져 있는 게 중요해. 그러려면 지금 당장은 이 친구랑은 약간 그렇게 친구 이상 애인 이하 약간 요렇게 지내줘야 된다.
그래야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본인이 이렇게 친구 이상 애인 이하에서 애인으로 맞춰갈 수가 있다. 어쨌든 그래서 본론으로 돌아가서 본인의 질문으로 돌아가 보면 본인이 나한테 이번 주 안에 연락이 올까요? 물어봤는데 본인이 비엔나님이 먼저 연락을 하면 답은 준다. 그러나 남자가 먼저 잘 지내니? 뭐 영화 볼까? 뭐 이런 얘기를 하지는 않을 수 있다. 여기에 개선의 의지를 바라신다면 이 친구한테 연인으로서 강요하지 말고 차라리 편안한 친구처럼 일단은 인연을 유지하게 남아라. 그러면 나중에 본인이 리드하시는 거에 따라서 결과값을 바뀔 수는 있다. 타로는 어디까지나 선택에 따라서 바뀌어요. 상황에 따라 바뀌고. 그렇기 때문에 바뀔 수는 있다. 오케이? 나 보다 보니까 또 간단하게 그냥 봐준다 그러고 상담 영상 쓸게 간단하게 봐준다 그러고 또 지금 미친 듯이 또 정신 사나워 정신 사납게 봐줬어 또. 내가 이래. 내가 이래. 보다가 보면 이 보는 거가 재밌어가지고 내가 이래. 제가 17살에 타로를 처음 만졌는데요. 응? 17살 저 때는요. 타로 볼 때는 나도 감사해요. 참고로 상담 영상 쓰인다고 했어요. 유튜브에 올라갈 겁니다. <laughs> 미리 얘기해요. <laughs> 제가 한참 이 타로를 배울 때, 매니저님 오셨네. 어서 와요. 한참 이 타로 배울 때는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정말 책도 원어밖에 없었고요. 이제 갓 들어왔을 때였어요. 2002년 월드컵 전이니까요. 제가 이 타로를 처음 만진 게. 제 대충 나이 나오죠, 지금. <laughs> 예, 대충 나이 나와요, 이러면. 그때 처음 만졌는데, 이 타로라는 거에 대해 나는 고등학교 선배가, 그러니까 고등학교 한 살 언니가 이걸 처음에 보여줘갖고 만지기 시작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근데 이제 아시는 분들은